차단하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은, 그래서 세포에 바이러스가 딱 오면서 표적항암 같은 경우는 원래 암이 진행이 되는 게 10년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은 표적은 10년 동안 진행할 거를 한 달 안에 진행 끝내버려요. 돌연변이가 빨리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암세포가 판단하는 거예요. 산소가 안 오네? 빨리 돌연변이가 오는 거예요. 더 무섭게 진화하거든요. 그래서 급속하게 막 증식해버리고 막 진짜 무섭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서 오는 병이 암이잖아요. 그죠? 다들 아시죠? 암에 걸린 이유는 나이를 먹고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좁아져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이 미세 혈관들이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돌연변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암이거든요. 그걸 이제 죽이는 게 NK세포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나이를 먹고요, 건강해지는 방법은요, 내 몸의 산소 공급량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 산소 공급량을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산화질소라는 건데, 이 산화질소는 SOD가 없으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SOD를 먹는 이유 자체가 우리 몸의 산소를 많이 다 세포들에게 공급해줘서 건강해지는 이런 것들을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차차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시면 생활 속에서 건강한 습관이나 방법이나 식습관이나 운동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SOD만 먹으면 됩니다. 이런 논리도 물론 좋긴 하겠지만 SOD를 먹으면서 어떻게 우리가 사는 게 건강한지 되는 거를 이제 알아가셔야 돼요. 예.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이제 술을 먹었어요. 술을 먹었는데 술을 과하게 먹으면 뭐 하죠? 술을 많이 먹으면 막 정말 많이 먹었어. 그럼 어떻게 하죠? 인사불성이 된다. 아니, 그거 말고요. <laughs> 예. 술을 많이 먹으면 보통 뭐 하죠? 맞아요. 오바이트. 왜 하죠? 오바이트. 자, 뭐냐면은 우리 몸이 제가 알잖아요. 아까 배출과 배설. 이게 뭐냐면은 우리 몸에 해로운 게 들어오면요, 뇌가 판단을 해요. 아, 이거 나빠. 그래서 오바이트를 배출해버리는 거예요. 내 몸에 해로운 게 들어와서. 그래서 농약을 먹은 사람들이 공통된 얘기를 합니다. 농약을 딱 먹잖아요. 쥐약이 농약을 먹으면 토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막 배출을 막 시키는 거예요. 배출을 입으로 하든지 똥꼬로 하든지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몸에 나쁘고 좋은 것들, 자 보세요. 우리가 약을 빈속에 먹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약을 빈속에 먹으면 미식거리죠. 그게 뭐예요? 막 구토하려고 많이 하잖아요. 몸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나쁜 게 들어왔다고. 약이 되게 나쁘다는 거예요. 밥을 많이 먹어. 혹시 이 토하세요? 밥을 먹으면? 밥을 맛있게 먹었어. 토하나요? 뇌가 생각한 거죠. 좋은 거야. <laughs> 소화가 잘 되죠. 근데 빈속에 약을 먹으면 토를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식적인 것들을 좀 알게 된다면 앞으로의 건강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젊은 나이에 이제 한의학 공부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아, 이 병원에서 하는 그 약을 먹고 의사들이 하는 그 CT, MRI 막 정말 위험하고 나쁘다는 거를 너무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한의학이 정답이다. 한의학은 뭐냐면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려주는 거예요. 한의학에서는요, 우리가 어떤 한의학을 가도요, 예, 이거는 감기약입니다. 이거는 당뇨약입니다. 이거는 혈압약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없어요. 그죠? 그냥 예, 보약 아니면은 생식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끌어올려줌으로써 건강하게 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가 이겨내도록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접근 방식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쑥은 한약재의 가장 핵심적인 약재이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젊은 나이에 이런 걸 이제 다 깨달음을 얻고요. 제가 17년 전에 SOD를 개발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말이 17년이지 긴 시간이잖아요. 그죠? 예, 17년 동안 개발비를 1,300억을 썼는데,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아팠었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플 때 제가 이제 공황장애라든지 많은 병이 왔는데, 아플 때 먹었던 약들이 굉장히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많은 병들이 왔고, 개발하는 내내 아팠어요. 많이 아팠어요. 저는 뭐 웬만한 사람, 어르신들이 겪는 아픈 병은 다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프게 힘들게 개발하는 시간을 겪었는데 너무 신기하게도 그 긴 시간 어떤 병원을 가도 해결하지 못했던 저희 질병들이 SOD를 개발해서 SOD를 먹고 나서 저는 다 났어요. 모든 병이 사라졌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누굴 만나도 자신 있게 막 이야기를 드리는 게, 어떤 병원에서도 내 병을 치료하지 못했는데 내가 만든 SOD를 먹고 내가 건강해졌다라는 점에서 저는 너무나도 정말 자랑하고 싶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경험을 또 하시게 되면 저랑 똑같은 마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근데 SOD를 제가 개발을 하면서 처음에는 제가 몰랐잖아요. 몰라서 그냥 개발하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막상 개발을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전 세계 수많은 과학자나 수많은 의사나 수많은 제약회사들이 왜 이걸 못했는지에 대해서 해보니까 알겠는 거예요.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데 그 결정적인 이유들이 뭐냐면은 그냥 상식적으로는 혈관에 주사제를 만들면 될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아, 이래서 안 되는 거구나. 혈관이 너무 얇은 거예요. 너무 약하고 그러다 보니 인위적으로 뭘 넣게 되면은 혈관이 막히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내린 결론은 앞으로 100년 이후에도 이건 안 나온다. 100년이 지나도 이건 안 나온다. 이제 그런 결론을 내렸고, 그 다음에 먹는 걸 이렇게 해보니까 위산이 너무 강한 거예요. 위산에서 다 파괴가 된다든지 혹은 장에서 흡수가 안 된다든지 이런 난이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거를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이 여정을 수만 번의 실패를 거치면서 해서 결국은 어쨌든 해냈어요. 해냈는데 어쨌든 먹는 거는 한국 사람 성격이 급하잖아요. 그죠? 먹는 거는 시간이 몇 달 걸려요. 몇 달을 먹어야 다 이제 어려운 병들이잖아요. 솔직히 당뇨병 30년 당뇨약 드신 분이 하루 먹고 당뇨가 싹 나? 그건 어려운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 다 좋은데 우리가 일반인들은 먹는 걸로 하면 돼. 자, 근데 문제가 병원인 거예요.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오면 약처럼 즉각적인 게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역을 나눴어요. 좋아. 그러면은 일반인은 먹는 걸로 승부를 내자. 그래서 이제 왔어요. 제품 수많은 제품 출시하고 지금 잘 되고 있어요. 그죠? 왔고, 이제 병원이 남은 거예요. 병원. 병원은 어떻게 해? 그래서 병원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그럼 SOD 원액을 그냥 침으로 맞자. 혈관은 안 되니까 우리 몸의 중요한 경혈점에 맞자. 그러면 그 SOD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 짧은 시간 안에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니까 병원도 그러면 되고, 일반인은 그냥 먹는 걸로 가. 우리가 일반인이 주사기 들고 다니면서 막 쑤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무슨 뭐 마약도 아니고, 그죠? 네. <laughs> 그러니까 일반인은 먹는 걸로 승부를 보고 병원은 약침으로 승부를 보자. 그래서 제가 오늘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5년 이내 한의원들은 줄 설 겁니다. 이 SOD 약침 맞으려고. 저는 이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어르신, 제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마술이죠? 끝내주죠? 자, 근데 봐봐요. 제가 CT, MRI를 살면서 아파서 저 30번 찍었거든요. CT, MRI를 한 번 찍으면 방사선에 피폭이 돼서 수명 1년씩 줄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수명이 30년이 줄었어요. 예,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CT, MRI 한 번 찍으면 수명 1년 줍니다. 자, 근데 비용이 얼마예요? 비싸죠? 예, 50만원, 100만원 그냥 깨져요. 자, 근데 CT, MRI를 찍으면 내 병이 낫나요? 어르신이 지금 허리디스크가 심각해요. 협착증 심한데 병원 갔어요. CT, MRI를 찍었어요. 협착증이 깜짝같이 사라졌어요? 돈은 어마어마하게 썼지만 아무것도 치료된 거 없죠. 자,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한의원을 갔어요. 협착증이 심해요. CT나 MRI 찍자 그래요? 안 찍어요. 그냥 약침 기껏해야 3만 원입니다. 그죠? 3만 원짜리 약침 맞았더니 멀쩡해져. 자, 그러면은 그걸 경험한 분이 그 다음에 하겠어요? 갈 사람 없죠. 당연히, 예, 당연히 어르신들은 양의원에 갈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한의원에 와서 약침 맞고 SOD 처방받아서 먹고 돈도 안 들어. 간단해, 쉬워, 효과는 즉각적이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약침을 맞고 정말 어르신이 너무 놀라워요. 그럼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 하겠어, 안 하겠어요? 그죠? 그럼 그분들이 MRI 찍으러 양의원 가겠어요? 당연히 한의원 가서 약침 맞죠. 줄 선다고요. 물론 대기하는 게 싫어서 이야기 안 하고 비밀로 할 수도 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이 기존의 수많은 대한민국의 병원이 너무 많죠. 뭐 5만 개인지 10만 개인지 있다는데 대부분의 양의원들은 망한다. 없어진다. 한의원들이 대박 날 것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자, 두 번째, 그래서 저희는 이 약침을 아무 병원이나 안 줄 거예요. 왜 SOD 우리밖에 못 만들잖아요. 그죠? 자기들 만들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닥터 sod, 우리 닥터 SOD라는 이 브랜드로 병원 간판을 걸게 할 겁니다. 닥터 sod 한의원. 예. 그러면은 그 병원 닥터 SOD라는 간판이 있어. 그러면 거기서 SOD 약침을 맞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너무 쉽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러면 향후에 많은 의사들이 일자리가 없어지고 병원이 없어지고 이런 세상이 올 수도 있다는 거고요. 더 장기적으로는 병원을 갈 일 자체가 없어진다. 아예 안 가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1년에 병원을 50번 가는 사람이 있다면 1년에 한 번도 갈까 말까 할 걸로 바뀐다. 왜 내 건강해지니까 아플 일이 없잖아요. 그죠? 저희 사업자들은 병원 가봤어요. 보면은 성형외과 말고는 거의 갈 일이 없어요. 안 아프니까요. 네, 다 너무 건강하니까. 그래서 일단 병원 자체 갈 일이 없어진다. 이런 부분들이 많고요. 예. 물론 우리가 이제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직업은 뭐죠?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직업.
예, 의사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 그러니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옆에 쌀집 아저씨한테 가서 쌀집 선생님 이렇게 부르나요? 안 그래요? 왜 그런 거죠? 뭔가 나의 병을 고쳐주고 진짜 막 존경심이 생기고 막 고맙고 막 이런 분들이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지금 병원은 어때요? 당뇨약을 30년 드신 건 여쭤봤어요. 아직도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예요? 30년째 당뇨약을 처방해주는 병원에 가서 아직도 선생님하고 있어요. 왜? 당뇨를 30년째 치료를 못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고마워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 SOD 한의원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선생님들이시다. 그죠? 예, 진짜로, 진짜로 내가 아픈 걸 치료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이라고. 그죠? 네, 그런 곳으로 만들고 싶고, 그래서 앞으로 세상이 많이 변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르신이지만 저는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비록 아직 여기서 막내지만 <laughs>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세계적으로 세상을 어마어마하게 이롭게 하고 변화시키고 세상에 고마운 일을 하신 분들은 극소수다. 네, 극소수다. 사람이 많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막 해갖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세계의 엄청난 천재들, 몇몇의 천재들이 세상을 막 바꾸잖아요. 그죠? 2차 세계대전 때 어떤 박사가 원자폭탄을 개발해서 원자폭탄 때문에 전쟁이 끝났잖아요. 그죠? 이런 엄청난 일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인류가 아직까지 하지 못한 게 이 질병이라는 거예요. 질병. 질병을 치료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어쨌든 여기까지 했고 여기까지 왔고 그게 어찌됐든 간에 제가 뭐 천재여서 왔는지 운이 좋아서 왔는지 뭐 저도 잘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해요. 저는 어려서부터 젊어서부터 항상 남을 생각, 제가 O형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친구들하고 있으면 친구들 챙겨주는 걸 항상 생각했지 내 자신을 챙기진 않아요. 내가 이득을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항상. 그래서 저는 20대 때부터 제가 어느 정도 돈을 벌게 되면서부터 저는 남모를 봉사와 선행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예, 음성 꽃동네에 제가 지금까지 후원해준 물티슈와 기저귀가 셀 수가 없어요. 몇만 개인지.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아, 나한테 이런 기회가 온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이렇게 인간의 질병을 극복하고 세상을 변화하는 데 있어서 역할을 좀 하고 싶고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오늘 공부하면서 너무 놀라운 걸 오늘 많이 배웠잖아요. 그죠? 여러분들께서 주변 분들께 많이 이런 것들 알려주시고 이런 세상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SOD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함께 사업으로 만들어 가시고 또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또 지인들의 건강을 지키면서 같이 만들어 간다면 앞으로 1년 뒤, 2년 뒤, 3년 뒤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저는 멋진 미래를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긴 시간 세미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